안녕하세요, 가보나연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왔어요. 어, 투어를 원래 좀 멀리 가려다가 여주 쪽에서도 이제 괜찮은 코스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오늘은 이제 팀꽉과 함께 라이딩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주역에 다 같이 모인 후 출발하기로 합니다. 코스를 짠 짝꿍이 이제 간단하게 보급지와 코스에 대해 설명해주고 전 열심히 듣는 척을 합니다. 오늘 코스는 팔십칠 킬로미터에 고도는 칠백오십 정도고 남산보다 작은 uphill이 두 개 정도 있는 투어 코스입니다. 팀꽉의 막둥이 이쁜 승현이 <laughs>
오랜만에 등장하는 성형냄. 그리고 프로 참석러 재홍냄. <laughs>
앞에 성형냄은 이제 지루한 라이딩을 이겨내기 위해서 여주까지 타고 왔어요. 엄청나죠? <laughs> 여주벙이 열린 팀 꽉은 몇 명 없는 인원으로 제가 곽씨여서 팀 꽉인 제가 운영하는 오손도손 타는 라이딩 방입니다.
어이 뭐야, 성형냄 양말 갬동.
제가 디자인하고 맞춘 팀 꽉 양말이에요.
저 옆에 풀떼기.
아무래도 시골길이어서 이제 제초는 잘 안 돼 있더라고요.
강천보래요. 완전 종주길. 언젠간 기회가 된다면 국토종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행복해.
아, 너무 좋다, 진짜.
강천보를 지나는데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이번 여주 라이딩의 핵심은 풍경인데 시작부터 너무 예뻤습니다. 요즘 다들 너무 더워서 새벽에 빠르게 타고 들어오는 라이딩만 하다가 이날 날이 많이 풀려서 풍경 보면서 살살 달리니까 라이딩하는 이유가 뭔지 새삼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군대 가면 막 지뢰 같은 거?
경사 구간 이십이.
그러니까.
와, 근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으! 으!
이건 좋다.
이십이 퍼센트.
갑자기 나온 이십이 퍼센트 경사도 <laughs> 여기는 안전하게 다 같이 끌고 내려갔습니다. 여기 지나가는데 바로 옆에 물이 이제 찰랑찰랑하게 보여서 신기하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나온 도로가 이쁘게 쫙 깔린 자전거 도로였습니다. 자전거 도로 상태가 공도보다 좋고 사람도 아무도 없고 풍경도 너무 이뻐서 살살 달리는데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오, 흙길 뭐야?
그러고 나온 강첨선 유원지. 길이 모래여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진짜 잔디밭이 너무 넓어서 너무 이쁜 거 있죠. 사람 없는 이렇게 광활한 잔디밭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구나를 느끼면서 이제 가다가 은행은 아직 초록색이지만 이쁜 곳이 있어서 사진도 찍고 놀았습니다.
진짜 이쁘다. 이거 영상 소스 언니한테 보내줘야겠는데? 아이,
사진 찍고 이제 가는데 갑자기 나온 첫 uphill. 길지 않아서 붙어가려고 이제 아둥바둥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안 돼. <laughs>
아유, 저 cadence 빠른 것 봐. 고쳐야 되는 버릇 중 하나인데, 아유, 저 힘들어 죽겠는데 뒤에 세 명 왜 저렇게 평화로워요? 짜증나게. <laughs>
아, 아.
아유, 아둥바둥 올라왔는데 다들 너무 빠르게 올라와서 휴식할 틈도 없이 바로 출발합니다.
짠. 여러분, 여주 진짜 무슨 느낌이냐면 살짝 해외, 해외 온 느낌? 그지? 되게, 아?
살잖아, 근데.
되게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초록초록해.
맞아. 사람도 진짜 없고 되게 진짜 힐링 투어? uphill도 그렇게 크게 없고 평지 위주여서 강추합니다. 이제 다음 삼십 킬로미터 타고 보급지 한번 들리러 가요.
마이크가 저한테 달려있어서 소리가 안 들어갔는데 승현이가 이제 고글을 통해서 보는 하늘과 밭이 너무 이쁘다고 <laughs> 이렇게 귀엽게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여러분, 보급소가 없어졌어요. <laughs> 허망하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보급소 간다고 말하고 끊었는데. <laughs>
길이 없어져가지고 건너갈 방법이 없어.
어. 그래서 어차피 십일 킬로미터 뒤에 이쁜 카페 있다고 해가지고 아, 그쪽으로 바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풍경 감상하세요. <laughs>
여태 투어를 가도 페이스가 좀 빠르다 보니까 옆에 풍경을 잘 못 보고 공도에서 많이 타다 보니까 풍경 감상을 잘 못했는데 아무도 없는 자전거 도로에서 살살 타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오!
<laughs> 잘하지?
아, 여기 물 봐.
<laughs> 우와, 너무 이쁜데?
아무도 없는 자전거 도로에서 종주길 따라서 살살 달리니까 제 입에서 살려주세요가 아닌 대신에 우와 너무 이쁘다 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제 유튜브에서 살려주세요 죽겠어요 대신에 <laughs> 풍경 이쁘다 이쁘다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길도 이제 산 같은 길도 있고 이렇게 햇빛도 가려주고 하니까 그늘에만 가면 너무 시원해서 타는데 날씨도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직접 가서 한번 행복 라이딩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너무 이쁜데? 와, 여러분 풍경 보세요. 진짜 너무 이뻐요. 살짝 너무 열심히 타다가 조금 이제 라이딩이 너무 경쟁만 하는 것 같다. 와, 너무 풍경을 본 기억이 없어졌다. <laughs> 이러신 분들. <laughs> 요새 제가 사람 뒷바퀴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 라이딩을 하면. 와, 진짜 오랜만에 풍경 봅니다. 오! 타! 으악!
<laughs> 로드로 가면은 저런 소리 나는 재밌는 길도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막 위험하지는 않았는데 저런 길도 나름 재밌더라고요. 즐거웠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잘하는데? 나 무서워서 못하겠... 여러분, 저기 소금강, 소금, 소금산.
소금산.
<laughs> 저기 관광지 갈라 그랬는데 칼 차단 당하고 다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짜자잔! 여러분, 카페 너무 예쁘죠? 아, 이게, 와, 이것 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보세요.
<laughs>
카페 너무 이쁘죠? 카페가 생각보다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배가 고파서 열심히 빵이랑 다 이제 주워 보이는 대로 주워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이게 첫 보급지기도 했고 카페가 조금 늦게 나오기도 했고 이게 카페가 이뻐서 막 사진 찍고 신나게 놀다 보니까 열두 시가 다 된 거예요. 점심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전거 도로도 거의 없고 공도 라이딩이 시작됐는데 지금까지 힐링 라이딩이었다면 이제 킬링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후반부에 이제 uphill 두 개와 낙타 등이 계속됐는데 엄청난 속도로 끌려가기 시작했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작은 uphill이 나오고 나서 제가 쉬고 싶다 그랬는데 서원님이 다운힐 하면서 쉬세요 이랬거든요. 그래서 갔는데 작은 uphill 이후에 큰 uphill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제 바닥에 앉아서 결국 또 쉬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보급지. 여기 갑자기 가다 보니까 여기 이마트 이십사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까지 너무 열심히 쫓아왔더니 너무 힘들어서 열심히 팝콜이랑 먹고 이제 십이 킬로미터 뒤에 돈가스집 갑니다. 지금 햇빛이 너무 강렬해져가지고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다 같이 쉬는 중. <laughs>
남은 거리 열심히 달려와서 여주역 주변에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열심히 영상을 찍었는데 또 음성이 날아갔어요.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이제 돈가스 집으로 갑니다. 여주역 주변에 승우라는 돈가스 집이었는데 여주 로컬들도 인정하는 돈가스 맛집이더라고요. 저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주역 가실 분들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보나연입니다. 지금 여주역에 도착했어요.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아요. 와, 근데 지금 시간이 세 시인데 어, 너무 뜨겁네요. 음, 근데 진짜 어, 카페까지는 진짜 힐링이었고 그 이후에는 킬링이었습니다. <laughs> 힐링과 훈련을 둘 다 한, 어, 이번 여주 코스 굉장히 추천드려요. 깡추! 깡추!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